특강 십칠 번에 이 번 보면 이십칠의 백 제곱 나누기 오의 이백 제곱의 정수 부분이 A 자리수고 최고 자리가 B일 때 A, B를 두 개를 곱하래. 자, 그러면 상용 로그를 취하면 로그 이십칠의 백 제곱 나누기 자, 오의 이백 제곱을 한다 그러면 얘는 로그 이십칠의 백 제곱 빼기 로그 뭐 오의 자, 이백 제곱 되겠지. 자, 그러면 얘는 이렇게 바꿀 수 있지. 자, 로그 삼의 삼백 빼기 로그 오의 이백이니까 자, 삼백 앞으로 나가니까 삼백 로그 삼 빼기 이백 로그 오지. 자, 그러면 얘는 삼백 곱하기 영 점 사칠칠일이고 빼기 이백에다가 뭐 한다고? 얘는 일 마이너스 로그 이가 된다고. 자, 그래서 삼백 곱하기 영 점 사칠칠일 빼기 이백 더하기 이백 곱하기 로그 이니까 영 점 삼공일공이 되는 거야. 자, 그러면 삼백 곱하기 영 점 사칠칠일에다가 빼기 뭐야? 이백을 하고 더하기 이백 곱하기 영 점 삼공일공을 해서 계산을 하면 뭐가 나오냐면 얘가 삼 점 삼삼이 나와. 그러면 정수 부분이 삼이란 얘기고 소수 부분은 영 점 삼삼이 되겠네. 자, 그러니까 자릿수 따라서 A는 뭐가 되겠어? 자릿수는 사야. 이거 실수하면 안 돼. 자, 그런데 최고 자릿수는 영 점 삼삼삼이잖아. 근데 얘는 영 점 삼공일공보다는 크고 영 점 사칠칠일보다는 작네. 그럼 로그 이가 되는 거고 얘는 로그 삼이 되니까 얘는 뭐야? 로그 이 점 얼마 얼마 얼마가 돼서 B가 뭐가 된다는 얘기야? 최고 자릿수가 이가 된다는 거야. 자, A, B를 곱하니까 사 곱하기 이가 돼서 답은 뭐다?